역대하 이십오 장부터 삼십육 장 끝까지 묵상하게 됩니다. 아, 오늘 우리가 묵상하게 되는 내용에는 왕들이 나옵니다. 아, 남유다의 열두 명의 왕, 마지막에 이제 후반부에 등장하는 열두 명의 왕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어, 열두 명의 왕들의 스토리가 쭉 진행되면서 선한 왕, 선한 왕, 악한 왕, 뭐 선하다가 악하였던 왕, 뭐 처음부터 끝까지 악한 왕, 뭐 이런 왕들이 나오고요. 그런 왕들로 인해서 좀 나아졌다가 또 우상 숭배했다가 뭐 이런 일들이 반복되고 나중에 결국 바벨론에서 멸망하는 내용까지. 그래서 뭐 이십오 장부터 삼십육 장까지는 뭐 특별히 구조를 나눌 건 없습니다. 그냥 왕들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쭉 읽으시면 스토리는 쭉 들어오게 되어 있고요. 음, 오늘 이십오 장에 나오는 아마샤 그리고 웃시야를 보면 어제 봤던 요아스와 아마샤와 웃시야가 연결돼서 어, 할아버지, 아버지, 뭐 손자 뭐 이렇게 연결돼서 유사한 게 있는데 처음은 좋은데 끝이 안 좋은. 요아스도 그랬잖아요. 처음에 어, 칠 세에 등장해서 뭐 성전 수리도 하고 좋았잖아요. 나중에 끝이 안 좋았죠. 어, 아마샤도 처음은 좋았습니다. 근데 끝이 좋지 않습니다. 처음에 아마샤는 등장하자마자 그는 그 아버지 그 요아스를 죽였던 그 부하들을 어, 아마샤가 죽입니다. 어, 이십오 장 삼 절 그의 나라가 굳게 서매 그의 부왕을 죽인 신하들을 죽였으나, 그래서 자기 아버지를 죽인 신하들을 죽입니다. 죽이는데 사 절 그들의 자녀들은 죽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모세 율법책에 기록한 대로 함이라. 그러니까 아마샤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쓴 사람이죠. 그래서 자기 아버지를 죽인 신하들을 죽이는데 그 아들들은 죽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그렇게 했다. 그리고 나서 에돔이, 어, 에돔과의 전쟁을 하게 되는데, 어, 전쟁을 하기 위해서 군사를 모으고는 북이스라엘 쪽에 있는 군인들을 돈을 주고 용병으로 삽니다. 육 절 또 은 백 달란트로 이스라엘 나라에서 큰 용사 십만 명을 고용하였더니, 십만 명을 돈을 주고 산 거예요.
은 백 달란트 줘서 샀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사람이 아마샤에게 와서 칠 절 어떤 하나님의 사람이 아마샤에게 나와서 이르되 왕이여 이스라엘 군대를 왕과 함께 가게 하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곧 온 에브라임 자손과 함께 하지 아니하시나니 왕이 만일 가시거든 힘써 싸옵소서. 하나님이 왕을 적군 앞에 엎드려지게 하시리이다. 하나님은 능히 돕기도 하시고 능히 패하게도 하시나이다. 어, 하나님의 사람이 경고합니다. 어, 이스라엘, 북이스라엘 사람들과 함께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아마샤가 구 절에 아마샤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르되 내가 백 달란트를 이스라엘 군대에게 주었으니 어찌할까? 하나님 사람이 말하되 여호와께서 능히 이보다 많은 것을 왕에게 주실 수 있나이다 하니라. 백 달란트 아까워서 어떡하냐 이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사람이 그거보다 더 큰 거 주신다. 아마샤가 그 포기합니다. 그리고 십만 명의 용병을 돌려보내죠. 그리고는 하나님만 의지해서 에돔과 싸워서 승리합니다. 여기까지 보면 아마샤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참 좋은 왕입니다. 근데 그 다음이 문제예요. 항상 승리하고 난 다음에 문제인데 십사 절 아마샤가 에돔 사람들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세일 자손의 신들을 가져와서 자신의 자기의 신으로 세우고 그것들 앞에 경배하며 분향한지라. 전쟁에 승리했는데 진 적들의 신들을 가져와서 거기에 분향하는 거예요. 그게 타락합니다. 결국 이런 타락으로 인해서 북이스라엘과 또 전쟁을 하고 거기서 어려움을 당하고 어, 나중에 요아스는 어, 부하들에 의해서 무리들이 반역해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아마샤는. 그래서 아마샤의 처음과 끝이 이렇게 어, 달랐다는 것. 웃시야도 마찬가지입니다. 웃시야는 오십이 년을 통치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남유다가 웃시야 시대에 가장 강성해집니다. 그래서 웃시야가 죽던 해에 이사야가 하나님의 전에 나와서 기도하다가 하나님을 만나거든요. 웃시야가 죽던 해라고 기록하는 이유가 아, 남유다 사람들이 웃시야 시대를 아주 그 어, 발전하고 성장하고 어, 잘 사는 시대였는데 웃시야가 죽던 것, 그때 모두 다 침울하고 침체되는 그런 분위기죠. 그만큼 웃시야의 존재가 아주 크고 대단했던 존재였습니다. 어, 그렇게 웃시야는 처음 하나님을 잘 섬겼습니다. 성전을 중심으로 하나님께 잘 예배하고 섬겼습니다. 음, 오 절을, 이십육 장 오 절을 보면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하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는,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그래서 팔 절 암몬 사람들이 웃시야에게 조공을 바치매 웃시야가 매우 강성하여 이름이 애굽 변방까지 퍼졌더라. 매우 강성합니다. 그래서 그의 이름이 애굽 변방까지 퍼질 정도로 웃시야와 그 시대가 아주 강성하여지는 것이죠. 거기에 초점이 어디 있습니까? 스가랴. 말씀을 잘 아는 스가랴가 사는 날 동안 하나님을 찾았고 하나님을 찾는 동안 형통하였다. 말씀을 잘 듣고 말씀을 묵상하는 동안은 하나님 잘 찾았고 찾으니까 형통했다는 거죠. 근데 스가랴가 죽고 난 다음, 말씀을 잘 아는 스가랴가 죽고 난 다음에 웃시야가 나중에 교만하여집니다. 십육 절 그가 강성하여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그는 우상을 섬기려고 한 게 아니고요. 여호와 하나님께 제사하려고 한 거예요. 제사하는데 분향을 자기가 하려고 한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제가 정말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왜 그가 분향하려 했을까? 제사장을 무시하는 마음이 있었던 겁니다. 그에겐 최고의 멘토인 스가랴가 있었고요. 그 스가랴가 말씀을 잘 알았고 그를 잘 양육했습니다. 그러니까 그에게는 주의 종이라고 하면 스가랴밖에 없는 거예요. 스가랴만이 진짜 주의 종인 거예요. 자기가 인정하는 주의 종. 근데 자기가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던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이 주의 종이었어요. 근데 스가랴가 죽고 난 다음에 보니까 이 제사장들 하는 짓 보니까 웃기기도 하고 아, 자기보다 수준도 낮은 것 같고, 그러니까 저 제사장들이 진행하는 예배에 참여하기 뭐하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진행하겠다. 니들보다 내가 낫다. 그러고 분향단에서 자기가 분향을 하려고 한 겁니다. 교만한 거죠. 영적으로 좋은 멘토를 두고 그 멘토를 통해서 은혜를 많이 받았지만 은혜 받은 것으로 자기가 은혜가 자기를 교만하게 또 만들어버렸습니다. 그 교만하여서 제사장을 무시하는 순간 어, 분향단에서 그의 이마에, 이마로부터 어, 나병이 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시로 그는 어, 쫓겨납니다. 그리고는 그렇게 나병으로 앓고 있다가 죽게 되는 거죠.
음, 그 다음 아들이 요담입니다. 요담. 요담은 음, 정직하게 여호와 앞에 정직하게 행하였고 그는 계속 축복을 받습니다. 어, 짧게 나오는 요담이지만 저는 참 요담을 보면서 어, 좋았던 것이 정직하게 시작해서 끝까지 정직합니다. 어, 육 절, 이십칠 장 육 절을 보면 요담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으므로 점점 강하여졌다. 매우 강성하여졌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가면 갈수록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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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하여져서 끝까지 그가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왕으로 살았습니다. 근데 이십팔 장에는 아하스가 등장합니다. 아하스가 왕에 오르고 난 다음 그는 아버지 요담은 처음부터 끝까지 정직하고 선한 왕이었는데 아하스도 아버지처럼 처음부터 끝까지 그러나 악한 왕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악한 왕 아하스. 어, 그는 뭐 온갖 우상들을 성전에 가져와서 분향하고요. 뭐 산당도 산당도 많이 또 세우고 분향을 합니다. 음, 그에게 가장 중요한 특징, 아하스에게 중요한 특징은 어, 북쪽 이스라엘이나 아람 군대의 어려움 그 공격을 받, 받으니까 뭐 주변 나라들 공격을 많이 받아요. 우상 숭배하면서. 그러다 보니까 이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면 저 멀리 있는 앗수르 군대를 요청합니다. 그 앗수르는 안 그래도 호시탐탐 노리고 있었는데 잘 된 거죠. 그리고는 앗수르가 들어와서 북쪽 아람을 섬멸하죠. 어, 그래서 그 아람의 수도였던 다메섹에 이 아하스가 갑니다. 그래서 그 앗수르 왕을 만나게 되죠. 근데 다메섹에 가보니까 다메섹이 섬겼던 그 신들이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제단을 그대로 설계해가지고 성전에다 설계하고 어, 제사 지내라 하는 겁니다. 아, 다메섹 신을 수, 수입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아하스, 악한 왕이죠. 처음부터 끝, 끝까지 악합니다. 히스기야가 이십구 장에 등장하는데 히스기야도, 히스기야도 처음부터 끝까지 선한 왕입니다. 아, 물론 마지막에 조금 음, 타락을 하지만 이만하면 처음부터 끝까지 선하다 볼 수 있습니다. 히스기야는 음, 이십구 장부터 이십구 장, 삼십 장, 삼십일 장, 삼십이 장 총 네 장에 걸쳐서 나옵니다. 제일 길게 나오죠. 그만큼 성전을 중심으로 잘 하나님께 예배한 사람이 히스기야 왕이라고 우리가 알 수 있죠. 분량에서부터 말입니다. 히스기야는 성전을 정화하고요. 아하스가 온갖 더러운 것들을 갖다 놓은 거 다 치웁니다. 그리고 성전 정화 후에는 예배를 잘 드렸겠죠. 그래서 예배를 드리고 그가 유월절도 지킵니다. 물론 성전 정화하다 보니까 이게 첫 달 십사 일 날 유월절 지켜야 되는데 그게 기간이 지나니까 그럼 내년에 지내자가 아니라 그럼 둘째 달이라도, 둘째 달이라도 지내자 하고 유월절을 지킵니다. 여기서 어, 보면 삼십 절, 삼십 장 오 절에 보면 드디어 왕이 명령을 내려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온 이스라엘을 공포하여 일제 예루살렘으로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라. 브엘세바에서 단까지. 브엘세바에서 단까지면 남유다 왕국만을 얘기 아니라 북이스라엘의 끝단까지입니다. 할라에서 백두까지 얘기합니다. 할라에서 휴전선까지가 아니라 할라에서 백두까지를 얘기하는 거죠. 지금 북이스라엘은 아직 멸망전이고요. 멸망 전 오 년 전입니다. 아, 어쩌면 이것이 북이스라엘에게 주어져 있는 마지막 기회였는지 몰라요. 어, 단까지 다 초청해서 유월절을 지키고 북이스라엘의 부흥이 일어났다면 상황이 달라질 수 있었죠. 근데 이 북이스라엘이 이런 얘기를 들을 때 어떻게 되냐면 십 절 보발꾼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방 각 성읍으로 두루 다녀서 스불론까지 이르렀으나 사람들이 그들을 조롱하며 비웃었더라. 조롱하고 비웃어버린 겁니다. 소수의 사람들만 남쪽으로 와서 함께 예배하는 일이 벌어지죠. 이십육 절 예루살렘에 큰 기쁨이 있었으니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 때로부터 이러한 기쁨이 예루살렘에 없었더라. 영적으로 굉장히 기쁨이 넘치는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히스기야의 이러한 개혁들, 이러한 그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모습이 남유다의 부흥을 이끕니다. 삼십이 장에 보면 이 모든 충성된 일을 한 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유다에 들어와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부흥하고 말씀으로 잘 준비되고 나니까 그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앗수르 왕 산헤립이 공격합니다. 영적으로 잘 준비되고 난 다음에 이런 공격이 온 것이 다행이라고 생각됩니다. 그 히스기야뿐만 아니라 모든 백성들이 영적으로 잘 준비된 상태에서 공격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 공격을 받았을 때 어, 말로 위로합니다. 서로가 위로하고 특별히 히스기야 말로 위로합니다. 팔 절 그, 그와 함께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시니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하매 백성이 유다왕 히스기야의 말로 말미암아 안심하니라. 히스기야의 이러한 말이 백성들을 안심시키게 됩니다. 아, 물론 앗수르 왕은 쳐들어와서 백성들을 흔들어 놓죠. 십오 절 그런즉 이와 같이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라. 꾀임을 받지 말라. 그를 믿지도 말라. 어떤 백성이나 어떤 나라의 신도 능히 자기의 백성을 나의 손과 나의 조상들의 손에서 건져내지 못하였나니 하물며 너희 하나님 너희를 하나님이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내겠느냐 하였더라. 이렇게 어, 백성들의 마음을 흔들어 흔들어 놓습니다. 실질적인 전쟁을 하기 전에 마음을 흔드는 겁니다. 성 뺏기 전에 마음을 빼앗는 것이 우선입니다. 사탄의 공격의 방법이죠. 그래서 마음을 흔들고 빼앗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이들이 어떻게 합니까? 여기에 반응하지 마라. 말을 하지 마라. 그렇게 해서 말을 하지 않았잖아요. 열왕기하에 보면. 그리고는 앗수르, 이 앗수르 왕이 보낸 편지를 가지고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나가서 부르짖습니다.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께서 준비하였던 한 사자를, 한 천사를 보내서 그날 밤 십팔만 오천 명의 앗수르 군대를 몰살시키시죠. 그렇게 히스기야는 어, 아주 강대한 나라가 되어집니다. 앗수르를 무너뜨린 그런 왕이 되고 좋은 소문이 나게 되죠. 근데 그가 또 죽게 되었을 때 하나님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그를 고쳐주시죠. 아, 나중에 그가 그렇게 고쳐지고 난 다음 바벨론 사절단이 왔을 때 그 사람들한테 교만하여서 그의 내탕고를 다 보여주는 우를 저지릅니다. 어, 삼십이 장 이십오 절 히스기야가 마음이 교만하여 그 받은 은혜를 보답하지 아니하므로 진노가 그와 유다와 예루살렘에게 내리게 되었더니 히스기야가 마음의 교만함을 뉘우치고 예루살렘 주민들도 그와 같이 하였으므로 여호와의 진노가 히스기야의 생전에는 그들에게 내리지 아니하니라. 그렇게 그는 끝까지 실수했지만 회개하고 끝까지 돌이키는 그런 모습이고요. 어, 이십칠 절 히스기야가 부와 영광이 지극한지라. 또 삼십 절 하반절에 히스기야가 그의 모든 일에 형통하였더라. 이렇게 성전 중심으로 살았던 그의 삶이 이렇게 하나님께 복을 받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다음 나오는 어, 아들이 므낫세입니다. 므낫세 왕은 최악의 왕입니다. 오십오 년을 통치합니다. 어, 뭐 악의 종합 세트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앗수르의 포로를 잡혀갔다가 그가 회개합니다. 그가 회개하고 났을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는데 삼십삼 장 십삼 절 기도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받으시며 그의 간구를 들으시사 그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다시 왕위를 왕위에 앉게 하심에 므낫세가 그제서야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을 알았더라. 그리고 자기가 잘못한 것들을 정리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다음 대를 이어서 아몬 왕이 등장하는데 이 왕은 처음부터 끝까지 악합니다. 어, 우상을 섬기고 악하게 이 년 동안 다스리다가 죽습니다. 어, 반역에 의해서 죽게 되죠. 그리고 난 다음 요시야가 왕이 됩니다. 팔 세 왕이 되어서 종교개혁을 하게 되고, 어, 성전을 정리하다 보니까 그 뭐 숨겨진 그 율법책을 발견하게 되죠. 그 할아버지 므낫세 오십오 년, 어, 자기 아버지 아몬 이 년 동안 그 박해받았던 사람들이 숨겨놓은 말씀들이 있었습니다. 그 말씀 힐기야가 찾아내고 그 말씀을 듣는 가운데 그가 회개를 하죠. 그리고 말씀의 부흥을 일으킵니다. 어, 요시야가 그런 부흥, 종교개혁을 일으키는 위대한 왕이죠. 그리고 요시야는 어, 바벨론과 앗수르의 전쟁 사이에 껴서 어, 아, 바벨론과 앗수르가 아니라 이 바벨론과 그 애굽의 전쟁에 껴서 애굽이 자기 전쟁 나가는데 길을 열어달라고 하는 것을 나가서 전쟁하다가 그가 죽게 됩니다. 그 요시야가 죽고 난 다음 그 다음에 네 명의 왕이 등장하죠. 여호아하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 여기서 여호야긴 삼 개월 왕하였던 여호야긴 빼고 세 명 여호아하스, 여호야김, 시드기야는 다 요시야의 아들들입니다. 이 세 사람 여호아하스 삼 개월, 여호야김 십일 년, 여호야긴 삼 개월, 시드기야 십일 년. 이 과정을 통해서 남유다가 멸망하게 됩니다. 어, 여호야김 시대의 일 차 침공으로 다니엘 등이 포로로 잡혀가고 여호야김도 포로로 잡혀가죠. 그 이후에 여호야긴도 또 포로로 잡혀갑니다. 그때 에스겔이 포로로 잡혀가게 되고요. 그 시드기야 마지막 멸망을 통해서 포로로 잡혀가게 되는 거죠. 모두 다 왕들이 포로로 잡혀가는 그런 참혹한 모습이고요. 그 이후에 마지막 칠십 년이 지나고 나서 어, 삼십육 장 이십이 절 바사의 고레스 왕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바사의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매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가 이같이 말하노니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여 유다 예루살렘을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올라갈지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성전 재건을 위해서 돌아가라고 선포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여기까지 오늘 말씀인데요. 왕들이 많죠? 어, 오늘 묵상할 때는 그 중에 한 명을 찍어서 한번 정독을 하시면서 제대로 그 왕의 인생을 한번 묵상해 보면 좋겠습니다. 어떤 왕이든 이 중에 한 명을 좀 집중해서 한번 묵상하는 그런 시간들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다. 샬롬.